우주 발사체 독립을 일궈내겠다는 한국의 집념이 마침내 결실을 맺었습니다. 21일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가 성능 검증 위성을 목표대로 우주에 안착시키고 지상과 교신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국이 1990년 과학 로켓 개발을 시작으로 기술 독립을 꿈꾼 지 30여 년 만인데요. 누리호는 2010년 3월부터 순수 국내 기술만으로 개발된 3단 우주 로켓입니다. 이번 성공으로 한국은 미국, 러시아, 유럽, 일본, 중국, 인도에 이어서 1톤급 실용위성을 자력 발사할 수 있는 7번째 국가로 도약했습니다. 2000년대 초 러시아 기술을 들여와 개발됐던 나로호와 달리 누리호는 30년간 축적해온 국내 기술을 바탕으로 설계부터 제작과 조립까지 모두 우리 손으로 이뤄졌는데요. 그래서 로켓에 문제가 생겨도 초고속으로 결함 파악과 보완이 이뤄질 수 있었습니다. 국내 연구진이 직접 설계하고 조립한 이점이 또 있습니다. 다른 나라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었는데요. 긴 시간 우리나라 항공우주산업을 서럽게 한 건 다름 아닌 여러 우주항공 선진국들의 철저한 무시와 냉대였습니다. 2002년 선진국 수준의 로켓 개발이 이뤄지며 2단 로켓 나로호를 개발할 파트너 국가를 물색하는 과정에서 여러 선진국의 의사를 타진했는데요. 미국과 일본은 우리나라가 우주 발사체를 개발하는 것 자체에 부정적이었고 프랑스는 지나치게 높은 가격을 요구했습니다. 당시 러시아는 기술을 보유한 선진국 중 유일하게 협력에 호의적인 국가였습니다. 하지만 협업을 진행하며 러시아 기술진의 무시와 보안 요원 감시가 걸림돌이 되기도 했는데요. 기술 협업이라는 말이 무색하게 국내 연구진들은 러시아 엔지니어가 흘리고 간 종이를 주워 밤새 번역하고 버린 기름을 분석하며 사실상 어깨 너머로 기술을 배웠습니다. 또 나로호 1단부도 러시아 완제품을 들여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개발된 나로호는 2009년 8월과 2010년 6월 두 차례 발사에 실패했고 기술 결함 파악에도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결국 2013년 1월 세 차례 시도 만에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누리호 개발 수장인 고정환 항우연 한국형 발사체 개발사업 본부장은 30년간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으로 이때를 회상하며 특히 2차 발사 실패 이후에는 말도 생각도 달라 원인 분석에 대한 합의가 안 돼서 발사가 수개월 미뤄졌던 기억이 난다고 돌아봤습니다. 고 본부장은 또 러시아가 너희들이 뭘 아냐는 식으로 우리를 무시했던 기억이 머릿속에 스친다며 하지만 지금은 우리가 직접 설계하고 제작, 조립을 모두 했기 때문에 과거의 서름도 없고 기술 개발에만 몰두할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우주산업 시장의 새로운 경쟁자로 등장한 한국에 대한 국제적 관심도 뜨거웠습니다. AP통신과 로이터통신 등 주요 외신은 누리호가 한국의 자체 생산 우주 발사체란 점에 주목했는데요. 그러면서 한국이 북한과 적대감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우주개발 강국 대열에 합류하는 동시에 우주 기반 감시 시스템 구축이 가능한 핵심 기술을 증명했다는 점에서 의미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항공우주연구원은 발사 성공을 시작으로 2027년까지 총 4차례 누리호를 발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누리호의 신뢰성과 안전성을 높이고 우주 산업을 조성해 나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우주를 향한 누리호의 도전이 계속된다면 우주 강국의 꿈을 이루는 때도 머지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여의도 튜브였습니다.